끝장전 멤버 어 정말
본진 플레이입니다. 본진.
오.
아주 하드코어하게 예,
음.
네 번.
zealot으로.
네.
여러분들은 프로토스를 왜 시작하십니까? 라고 물어보면은 하드코어 zealot 러시가 정말
경기 시작됐습니다. 오늘 첫 번째 경기 맵은요 서킷 브레이커예요.
예.
장윤철 대 김명운 선수의 경기고요.
김명운 선수가 선택한 맵입니다.
네.
도전자의 입장에서 먼저 첫 번째 세트 맵을 정해서 오는데요.
어. 야, 제도 지난번에 승자 예측.
아, 미션풍. 예.
오.
와, 미션 걸어줬던 분이거든요.
예.
아, 지난번 승자 예측인가요?
와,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감사드립니다.
예.
예.
아, 항상 믿고 기다렸습니다.
저 진짜 믿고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네.
네.
당연히 다음번 할 때 오시겠지.
오죠. 아이디가 제동인데요.
네. 그렇습니다. 이 기쁨을 김윤환 선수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감사드려요. 예, 알겠습니다. 아유, 감사드리고요.
네.
승원이 환장전 미션풍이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드려요, 여러분. 오신 분들 추천 즐겨찾기, 중계진 유튜브 구독해 주시기 부탁드릴게요.
네. 김명운 선수가 뭐 지난 그 구월 달에는 아직 전적이 많지 않고 최근에 테란들에게 많이 지면서 약간 그 이해로 랭킹에서 좀 떨어진 이런 구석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만은 김명운 선수의 지난번 그 어 구월 달에 전적을 보니까 프로토스를 상대로 모두 다 상대 전적에서 이기더라고요.
네.
예, 도재욱 도재욱 선수를 상대로도 이겨, 이기고 있었고.
구도가
음.
구도가 재밌죠? 예, 구풀인데 원서치 당한 상태에서 본진 플레이입니다.
예.
본진.
오. 본진.
자, 가스트리까지만 했고요.
네.
네.
본진 플레이를 자주 보기 힘든 맵이긴 했었죠. 뭐 최근에 뭐 트라이포드 같은 그런 맵에서 본진 플레이를 했었는데 저그 상대로 말이죠.
네.
반짝이를 뭔가 이제 하나 준비를 해가지고 왔어요.
그렇죠. 이번 끝장전 멤버 어 정말 제대로 섭외했다는 이야기 나오고 있는데 그 정도로 이 두 선수의 매치 기대감이 뭐 엄청나게 커요.
그렇습니다. 뭐 저도 역시 이제 장윤철 선수의 테란전도 굉장히 좀 화려하고 멋지지만 예, 저그전도 좀 이 약점을 극복을 했다 뭐 이런 이야기가 지난번에 그 좀 들렸었거든요.
좀 궁금해요. 음. 네. 네. 그렇죠. 자, 그래서 이제 시작했습니다. 오늘 생방송이고요.
본진 two gate예요.
자,
견제.
견제.
오, 두 번 연속 성공.
야.
뭐 아주 하드코어하게 예,
음.
세 번.
zealot으로 그러면서 저리 나오는 양 이제 숫자로 확인을 했고
네. 네. 여기서 지금 들어오는 거 좀 보고 이제 hatchery 좀 올리고 있는데요.
예.
드론 하나 빼고요. 서킷.
아직까지 위치를 확인하지 못했기 때문에 예, 한번 지금은 나가보는 듯한 이런 인상이었었는데
네.
예.
음.
자, 드론요.
이게 자동적으로 페이크가 돼버렸습니다.
네.
네.
예. 보통 앞마당에 무조건 건물이 있어야 되다 보니까
그렇죠.
네.
그걸 예.
모아서 뛸 수 있죠.
일단 못 보다 보니까 overlord가 틀어버렸죠.
네.
예.
네.
자, 삼 zealot부터 일단은 모아서 지금은 뛰기 시작을 합니다.
음.
overlord가 앞마당 쪽에 건물이 없고 열한 시 쪽에도 지금은 없으니까 예, 한 번 더 지금은 내려가는 과정에서 다리 건너가는 zealot들을 봤어요.
네. 네.
그리고 찍어놓은 건 전부 드론들.
네, 상대방의 빌드를 확실하게 알 수 없는 상황에서 저글링만 와장창창 찍기는 좀 어렵잖아요.
오.
그러다 보니까 예, 이후에 드론을 생산을 했는데 zealot 세 개는 이미 나왔고 돌아오는 저글링들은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추가 저글, 추가 zealot이 빨리 출발하지 못하게끔만 상황을 만들어놨고 일단 정찰도 빗나갔고 상대가 풀은 빨리 짓기는 했지만 저글링의 생산량이 많지 않으니 난입되는 데까지는 성공을 했습니다.
음. 네. 네. 들어와서 하나씩. 자, 끊어주기 시작하거든요. 세 개예요. 세 기.
자, 요런 구도는 사실 장윤철 선수가 컨트롤 좋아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예, 원하던 구도였거든요.
비벼주고. 오. 오. 네.
이건 진짜 황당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오. 네.
zealot이 나오는 것을 빠르게 확인을 했다 하더라도 larva를 그냥 드론 쪽에 다 써버렸기 때문에
장윤철. 음. 네.
그렇죠.
지금 당장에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아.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네. 일 zealot은 조금 중간에 섞여서 잡혔습니다만은 추가 zealot이 지금은 하드코어 zealot 러쉬로 상대방 앞마당을 때리고 있어요.
네.
굉장히 클래식한 이런 판짜기를 준비를 해가지고 왔습니다.
우와. 네. 야, 진짜 김명운 일 경기부터 이렇게 당하면
네.
진짜 좁은 곳에서 가성비 뭐 최고인데요.
네.
네. 자, 하지만 저글링 생산량이 어느 정도 있었기 때문에 이후에 좀 잡히기는 했어도 계속 이제 미네랄 뒤를 커버하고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일단 프로토스는 테크를 올릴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일단 있는데요.
어, 멘탈 깨지죠. 예. 여기는 그래도 트리플까지 올리긴 했거든요, 세 시에.
네.
그래서 계속 지금 저글링 찍어야 되니까.
zealot이 본진 안쪽에서 살아남아 있기 때문에 저글링이 지금 어느 정도 숫자가 계속 유지가 돼야 되고 zealot이 계속 올라오는 것을 보면서 또 저글링 나오는 거 일단은 우선 예, 공, 어, 세 시 쪽을 확인을 했죠.
네. 그렇죠.
그리고 저글링이 뛰쳐나가고 있는 걸 보고 계속 공격적으로 지금은 본진 안쪽에서 움직입니다.
네. 어우, 진짜 나노.
어, 네.
완전 거의 뭐 초토화 당하, 당했습니다.
워워워워워워워.
드론 한 기가 보통 때 한 기가 아니에요.
네.
지금 거의
야.
네.
두세 개 한 번에 잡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네.
그러면은 이제 저글링 역러시를 통해서 뭔가 이제 프로토스의 본진 쪽을 역시 똑같이 초토화를 아, 시켜야 되는 상황입니다.
음. 네. <laughs> 질럿 러시.
네.
저글링 좀 들어와서 지금 갚아주려고 좀 하고 있거든요. 하나하나 건들고 툭툭.
네. probe까지 동원해서 최대한 지금은 예, 삼 zealot 정도 지금은 나왔고요.
네.
여기에서 테크가 올라간 유닛이 하나라도 나오면 overlord 못 지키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지금 본진 안쪽에서 진짜 애를 쓰고 있는데 zealot이 계속 나옵니다.
예, probe 지금 잡아주면서 지금
오.
네.
실수 강요하는 거죠.
네.
자, 자
예, 실수가 나오기도 했어요, 지금.
어?
돌출된 zealot들
예, 위치 잡고.
위치.
자, 게이트 사이에 있는 zealot 위치는 좋아요, 지금.
네. 네. 지금 저글링 계속 와요. 삼 hatchery에서.
네, 드론도 어느 정도 상했으니까 지금은 승부를 걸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어? 어?
어?
예, 이게 난입했을 때 초기 대응이 좋기 힘들었던 것이 나와 있는 게 zealot이 하나밖에 없었어요.
예.
그렇죠.
아.
그러니까 저거 지금은 건물 사이에서 zealot이 야금야금 상대방의 저글링을 잡아먹는 포지션인데 계속 나옵니다.
네. 네. 와.
야, 이게 참 이상하게 지금 흘러들어갑니다. 지금 게이트웨이
어?
와.
체력도 많이 빠져서
예, Stargate도 지금은 깨졌어요.
네.
예. 공중 유닛이라서 뭔가 overlord를 말릴 만한 이런 그 아, 유닛이 나와야 되는데 그런 것도 지금은 아니었었고.
예,
네, 지금 할 수 있는 게 어, 거의 없어요, 지금.
예, 테크가 완전히 그냥 없어져 버렸죠.
네.
그동안 올렸던 그 테크 자체가.
네.
그렇죠. 자, 저글링으로 위아래 지금은 아, 두 패로 나눠서 흔들면서 아래쪽은 probe 노리고 위쪽은 zealot과 지금은 싸워주고 있어서 정신이 없, 없습니다.
네.
게이트도 깨졌어요.
아이고, 게이트 깨졌어요.
야, 최소한 여기서 corsair 한 기 정도는 뛰쳐나왔어야 이게 적어도 좀 답답해지는 건데
지금 one gate가 됐어요. 예. 음.
네.
한계가 있죠. one gate 상태에서 나오는 거.
그렇죠.
네.
자, 배터리도 이제 지으면서 있는 zealot 더 이상 줄어들지 않게끔 노력을 하고 있는데 저글링이 아직 제거가 안 됐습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흔드는 지금 두 부대 지정이 너무 좋아요.
네. 어우, 들어와서 여기서 지금 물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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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끊어내려고.
자, 저글링들 치고 빠지고.
와, 지금 배터리까지 지었어요.
네, 계속 나옵니다. 지금 저글링들.
예, 일꾼 손해도 계속 누적되고.
네.
이게 조금 막아야 이 저글링 힘이 좀 빠지는 건데 저글링 더 많이 나와요.
초기에 zealot이 하나밖에 없었을 시점에 삼 zealot 되는 시점에 probe와 함께 좀 싸웠을 때 어느 정도 성과가 있었어야 되는데 그러질 못했기 때문에 저글링이 계속해서 지금은 난입이 됐고.
음. 예. two gate가 지금 이제 완성됐는데요.
네.
땅이 맞겠거니 하면서 예, 배터리도 안 지었었거든요.
일꾼. 어휴.
초기에는.
네.
입구 쪽 예, two zealot이 안 되다 보니까 조금 쉽게 뚫린 감이 있고요.
와.
네.
아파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본진 안쪽에 zealot이 살아남아 있었기 때문에 그런 판단을, 배터리를 좀 늦게 짓는 판단을 했었던 것 같은데 zealot이 거의 다 죽었습니다 지금.
네. 네.
아, 허를 찔렀습니다만 영러시에 지지.
와, 지금 여기 안쪽에 지제.
이제.
아, 입구 막아놨는데, 아, 존나 어이없네.